어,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한 분께서 의뢰가 들어오셨는데요. 오늘 이십 강 도전 다섯 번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미끄러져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 저한테 맡기셨으면 음, 답이 있는데 어, 어찌됐든 간에 어, 또, 또, 또 다른 답을 찾으시려고 지금 뽑기를 가신다고 하십니다. 오늘 또 전설이 다 나오시는데 좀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장비 네 번 더지 뭐니? 트리스탄. 이 더지가 요즘은 교육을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궁금하신가요?
갑니다. 본주님께서 원하시는 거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확률업이 조금 더 안 나온다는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또 본주님이 강화로 슬퍼하셨는데 여기서 붉은 거 하나가 나쁘진 않잖아. 골드면 골드가 많으신 분들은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즉, 허허, 빛나는 건 나오는데 이분이 어느 정도 장비, 오, 빠르다. 뭔가 빨랐어, 여러분들. 뭐라, 뭔가 빠른 게 여기서 붉은색으로, 그렇지. 여러분 뭐 나오면 빠르다. 패치를 잘못했나? <laughs> 뭐 나오면 빠른데요? <laughs> 노란 거 나오면 씩 웃음. 아, 그렇습니까? 그까지 몰랐네. 전설 나왔고요. 미틴! 점플로? 어이구야, 살려 스투브 축하드립니다. 어이구야, 더블 전설이 여기서 아발체 서리검 뉴 두 개. 이야, 전설 두 개, 개꿀 딸이 개꿀. 어이구야, 두 개, 거기다 하나 무기 좋습니다. 딱 한 개는 초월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일반폭 갑니다. 만개 해달라고 하셨고요. 잇몸 만개 하실 수 있게 가시죠. 본인이 열 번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홉 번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본주님의 잇몸에 만개할 수 있게 전설이 후두둑. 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렉이 렉권에다가 빠르면 백 퍼센트입니다. 멘트 한번 들어볼까요? 왕구, 악마 이런 거 좋거든요. 가겠습니다. 두.
이제 악마의 힘에 물들 시간이야.
우와! 우와! 개부럽다. 세인이다. 와, 점플 세인 나오네요.
악마의 힘, 깨어날 시간이야.
이야, 본주님 개 타셨습니다. <laughs> 오늘 또 여지없이 점플이 나오네요. 개 타셨습니다. 강화 실패로 속상했다. 아이고야, 내가 뽑기 했어야 됐네. 오늘이 날이네. 이야, 그리고 내가 보니까 일 번 뽑기가 답이다. 음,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점플세인, 제가 이렇게 모든 점플을 다 뽑아봤습니다. 어, 나머지 싹 밀까요? 점플세인 한 번 더 나와가지고 초월할 수도 있는 거야. 모르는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영웅 마지막이고요. 아이구야, 차, 어이구야, 델롱이까지 개꿀. 이러면 개이득이죠, 본주님. 이야, 점플세인의 델롱이까지. 한 이천 루비였나요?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파란색이라 가지고 요럴 때가 또 쾌감이 있죠. 델롱이까지 <laughs> 돌았네. 하지만 여러분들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가 끝나지 않았냐? 페이시 끝나지 않았어요. 점플이 나온 이상 점플 나오는 확률이 펜 나오는 확률과 똑같습니다. 어, 재물 던져주고요. 갑니다. 복통으로 병원 갈 것 같아요. 오늘이 날이네요. 쵸피형, 나 배 아파 죽어. <laughs> 어, 변비 있으신 분들 항상 방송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빨라. 변한다. 한 번 더. 이야, 까비. 황금색 좋습니다. 우리 윈디고 혹한. 어? 여러분들 하나 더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느낌인가? 기대인가? 누나가 슥 펴시는 게 오늘은 하나 쓱 안겨주실 것 같은데? 아닌가요? 누나 여기? 아, 네, 요렇게 본주님 점플세인의 델롱이 거기다가 희귀펫 한 개까지 어, 본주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강화 이십 강 실패하신 게 다 이제 달래지셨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점플세인, 이야, 이제 이거 버리면 됩니다. 이거 옮겨주면 돼요. 축하드립니다. 세리니 분이시고 이건 카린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카린 뽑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주님 과금은 더 하지 마세요. 과금은 더 하지 마시고 이미 과금을 하신 것 같은데 과금을 하시는 것보다는 어, 전설 펫 있는 계정 어, 요런 거를 하시면 좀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님이 과금을 하셨기 때문에 뭐 물을 수는 없는 거고 가자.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카린부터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운명이 궁금하신가요?
누나 뉴비다 뉴비. 가시죠.
우리 카린이가 엄청 예쁘잖아. 한 분이 말씀 주셨습니다. 걸어갈 때 보인다고 하네요. 제가 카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뭔가 아예 멈췄어. 이렇다는 것은 그냥 멈춘 건가요? 어, 렉이네요. 하지만 몰라. 어, 황금색 지금 아주 좋은 거거든? 근데 중복이야. 어이구야, 얘가 new네요. 앙리가 new다. 이 정도로 뉴비입니다. 누나, 어, 뭔가 빠른데? 빠르게 파란색 주면 싸대기, 싸당 맞습니다, 누나. 저 뉴비입니다. 부탁드려요. 세린이, 커늘, 트리스탄, 챙첸. 점플과 맞먹는 챙첸이 여기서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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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야, 게임 편하게 하시겠습니다. 본주님, 픽돌만 안 되면 돼요. 본주님 개꿀 빨았고요. <laughs> 세, 세나 인생 시작 좋습니다. 아, 갑니다. <laughs> 좋아요. 어, 기도합니다. 가시죠.
기도합니다.
오케이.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아, 좋아요. 그리고 이거 다음에는 그냥 일 번 뽑으러 가시면 되고요.
반드시 지켜드리겠어요.
펫을 한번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너무 덱이 없으셔가지고 솔직히 난 영웅을 하고 싶긴 하거든. 어, 너무 없어. 어, 펫이 혹시나 있을 수도 있으니까 펫 한번 보고. 카린, 카린 축하드립니다. 어이구야, 영웅 계속 가겠습니다. 아이구야, 지댕이 지랄 났네요. 어, 바로 가, 바로 가겠습니다. 어, 네, 이런 전설 펫에 지금 카린까지 게임 쉽게 하네. <laughs> 하기 싫어지네. 망게임이네. 어, 어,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시면 나오실 겁니다. 쵸피 쵸튜브 구독 알람 설정 하시고요. 갑니다. 어, 뭔가 빠른데? 아닌가? 황금색 좋아요. 네, 이오타 탱 나오면 제일 베스트. 만약에 탱이나 델롱이 혹은 딜러, 점플세임 뭐 이런 거 나오면, 코제트 이런 거 나오면 너무 쉽게 하거든 게임. 어, 저는 리세 계정이든 뭐든 사는 거 추천드려요 항상. 여러분들 돈, 어? 아닌가? 허공으로 날리지 않도록. 황금색 좋습니다. 레 날구야 렌까지 내가 계정 레벨 사십오 렙 찍고 받았던, 사십칠 렙인가? 받았던, 어, 저것도 제가 영 십 회 가겠습니다. 저, 거의 이 정도 멈췄는데 주는 건가요? 누나? 루딘가요? 허허. 와!
일당백의 그건 날 말한 죽기 싫으면 알아서 비켜!
아이구야! 좋긴 좋은데, 네. 전설이 좋긴 좋은데, 까비. 어, 하나 더? 어, 요렇게 전설 두 개까지, 어, 확률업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클레어까지 해서 결장까지 보시라고, 어, 축하드립니다. 본준이 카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클레어. 어, 덱을 한번 짜드리자고 하면 선택을 하세요. 어, 얘를 키울 건지 얘를 키울 건지, 어, 둘 중에 선택을 하시거나 나중에 좀 진행을 하시다가 우선은 요렇게 키우시다가 뽑기를 더 한번 해보시든가, 어, 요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명 용병단의 의지를 이어나가겠다!